600만 원이라니. 이래도 되나 몰라. 안녕하세요. 주부허단입니다. 1월달 생활비 정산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너무 피곤해요. 내일 이삿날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막 가서 청소하고 막 저 오늘 컨디션이 엄청 안 좋아요. 빨리 자야 되는데 포장 이사하거든요. 그래서 이삿짐 싸러 7시부터 오신다고 해서 저는 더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오늘 빨리 자야 되는데 일단은 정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1월 달에 진짜 돈을 많이 썼어요. 왜냐면 뭐 이사 때문이기도 하고 그래서 돈을 되게 많이 써서 지금 약간 불안하긴 합니다. 이사 가기 전에 비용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놨어요. 생활비 이외에 나갈 돈 얼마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지 이런 거를 정리를 신랑이 좀 해놔가지고 그 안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좀 하긴 했는데 이번 달에 조금 과하게 사용이 됐어요. 그래서 12월 달에 아껴서 남았던 최종 그 비용들이 아마 이사하면서 조금 많이 지출이 됐어요. 그래서 1월 달에는 계좌이체도 굉장히 많이 했고, 보통은 저희가 많이 사용했다 하면 한 100만 원, 120만 원 정도가 나오고, 이번 달 많이 아꼈다 하면 한 8, 90 정도가 나오는 것 같은데, 과연 어떤 걸 사용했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어머나, 292만 원이었네요. 뭘 썼는지 한번 봐야겠다, 진짜. 이사에 얼마를 사용을 했는지. 여러분 지금 정산을 했는데 지금 아까 290만 원을 사용했다고 나왔잖아요. 여기에 저희 엄마 생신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 오빠랑 하는 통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카드를 사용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카드를 안 가지고 나가서 이 카드로 결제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30만 원을 빼야 돼요, 여기서. 그래서 260만 원을 사용을 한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보니까 식비가 21만 원, 외식을 9만 원어치를 했고, 의료비가 7만 4천 원이 나왔어요. 이번 달에 우리 큰아이 안경, 저기 안과도 갔다 오고, 이렇게 발등이 조금 높아 보여서 요족이 의심돼가지고 제가 재활의학센터를 가보자 해서 거기 가서 조금 또 돈이 나왔고, 또 감기 걸려가지고 병원을 갔었고요. 관리비, 도시가스비. 도시가스비가 5만 원 조금 안 나왔어요. 저희 집이 춥게 사는 편이죠. 21도, 22도 정도니까. 그리고 관리비가 22만 원 정도 나왔고, 그리고 휴대폰, TV, 인터넷 11만 6천 원 정도. 우리 아이 안경 알만 갈았어요. 테는 괜찮아서 2만 1,500원. 이번 달에 다이소에서 4만 4천 원을 썼어요.
아이 친구들 이제 생일 선물 샀고, 다이소에서 이제 되게 짜잘하게 이사하면서 필요한 것들 그런 걸 샀는데 44,000원. 그리고 이사 때문에 나간 돈 90만 원 정도 돼요. 저희가 이제 새 집에 살다 보니까 장이 사실 필요가 없잖아요. 여기 집도 지금 다 붙박이가 장이 엄청 잘 짜져 있는데 이제 헌집으로 가게 되니까 저희가 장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장을 가지고 오려면 용달이나 이런 거를 불러야 되는데 그 비용도 또 만만치가 않고, 그래서 시스템 행거를 하나 샀어요. 근데 이게 비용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거의 40만 원이 넘는 돈이 들고, 그리고 또, 저희 전기 매트를 좀 큰 걸 사서 내 식구가 같이 자자 이래가지고 3m짜리 큰 걸 샀거든요. 요거를 거실이랑 방에 깔려고 두 개를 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한 35만 원 결제를 했어요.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88만 원, 90만 원 정도가 들었고, 여기는 안 써있는데 계좌이체로 한 게 청소 업체를 불러서 저희가 입주 청소를 했거든요. 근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신랑이 흔쾌히 50만 원 그냥 바로 쏴드렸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또 여기 왜 많이 나왔나 했더니 자동차 보험을 이번 달에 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또 60 얼마가 또 나갔어요. 그래서 이래저래 해보니까 역시나 내가 안 쓴 돈은 당연히 없죠. 그죠? 이번 달에는 이사 때문에 평달보다는 돈을 엄청 많이 썼어요. 그리고 자동차 보험이랑 이런 것들. 다른 거는 크게 식비를 조금 아꼈네요. 아꼈고 외식을 대신에 조금 많이 했고, 이거를 엑셀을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바뀐 것들이 좀 있어서 정리를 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또 돈을 또 썼어요. 아이랑 수영을 배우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6개월을 연납을 했어요. 연납을 하면 10% 할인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만 6개월을 하고 저희는 강습이 신청이 안 돼가지고 일단 1개월만 자유수영을 끊었어요. 그래서 저희 신랑이랑 저랑 해서 둘이 해서 9만 원, 그리고 아이는 4만 원씩 6개월에서 6, 4, 24인데 여기서 10% 들어가서 22만 원 정도 결제가 됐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유치원 비용으로 매달 모아놓는 통장이 따로 있는데 옛날에 20만 원씩 잡아놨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10만 원 정도밖에 안 나가니까 10만 원이 계속 차곡차곡 쌓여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여유 자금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걸로 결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 뭐 이 카드에서만 결제된 비용이 290만 원인데 뭐 그런 것까지 다 합하면 이번 달에는 역대급으로 많이 사용했네요. 진짜. 저희 주머니에서 돈을 나가는 일이 거의 없었는데 이번에 한번 수영은 저도 아예 못하기도 하고 그래서 건강을 생각해서 다이어트도 좀 하고 그래서 결제를 했답니다. 그 부분이 여기 빠져 있는데 대략 한 30만 원 정도 추가가 됐다라는 거. 이럴 거면 엑셀 왜 해? 그죠? 아무튼 식비 21만 원. 여러분 심각합니다. 심각해. 630만 원을 넘게 사용을 했네요, 이번 달에. 이게 진짜 그렇게 뭐 엄청나게 쓴 것 같진 않은데 이제 내일 이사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동차 뭐 입주 청소랑 이사 비용까지 합한 비용이 한 630만 원 정도 나왔어요. 큰일이다. 2월달 생활비 내역도 한번 미리 넣어봤는데요. 이번 2월달에는 명절도 있고 해서 300만 원은 쓰겠는데요. 어떡해? 어떡해. 아낄 데가 없어. 그리고 이번 달부터 아마 우리 아이 핸드폰을 또 사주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핸드폰 비용도 나올 것 같고 또 추가되는 게 이제 이사 가서 이제 월세를 내죠. 그리고 주유비랑 톨비가 조금 줄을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조금 먼 데서 살다가 이제 그래도 <laughs> 시내 쪽으로 나가서 주유비는 줄지 않을까. 그리고 어린이집이랑 유치원은 아마 2월 달에 이걸 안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몰라서 잡아놨어요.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24만 원이 절약이 되는 거고. 어떻게 빠질 게 없네. 저희 신랑이랑 저희 둘째 생일도 있고 설날 용돈이랑 선물이랑 해서 40만 원 잡아놨습니다. 2월 달에 300만 원 넘었네. 어디서 조금 더 아낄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외식비, 의료비, 품위유지비, 문화생활비. 요게 20만 원이니까 여기서 아껴서 2월 달에는 300만 원 안쪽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 가니까 필요한 게 너무 많아요. 이게 오래된 집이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살 게 많더라고요. 그래도 이번 2월 달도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어디 놀러 가는 거 빼고 돈이 이렇게 많이 나온 게 처음인 것 같아요. 600만 원이라니.
630만 원. 24년 첫 달부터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이 나왔습니다. 테슬라도 막 떨어지고 있는데 이래도 되나 몰라. 여러분, 2월 달에 진짜 진짜 아껴서 살아볼게요. 정신 차려라. 진짜 이것저것 막 사지 말고 이제 진짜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laughs> 진짜 아껴서 한번 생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월달도 고생 많으셨고 이제 곧 설날이니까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 다음 영상은 아마 이사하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지난주에 촬영했던 거는 다 사용을 못하고 있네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주부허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